그 다음에 아마도 어디로 가야 할지 부엉이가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안 오네? 아, 잠깐만. 이제 물속을 걸어다닐 수가 있으니까, 헤엄칠 수 있으니까 좀 구경을 해보죠. 다른 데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고 보니까 옆에 지도에서 막 못 가던 마을도 있거든요. 요런 데도 있다. 요런 데도 가보죠. 이거 아까 이렇게 하면, 저 하트, 뭐야, 모아졌어. <laughs> 애쓰지 않아도 되는 거였어. 나가자. 요런데 못 올라가? 진짜? 노답. 노답이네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보죠. 여기도 길이 막혀있는 것 같은데? 막혀있어, 막혀있어. 노답인데? 또 어디를 가야 되노? 그러면 아까 왼쪽으로도 바다 길이 나 있었으니까 왼쪽으로도 한번 가보죠. 분명히 이거 물이 많아서 못 지나가는 구역이 꽤 있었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지도 보면 알긴 하겠지만 왼쪽으로도 한번 가보고. 쟤 왜 저래. 여기도 뭐가 있다. 뭐야, 쟤랑 싸워야 되나? 아, 아니네. <laughs> 아, 아기야 심지어? 미안하다. 난 아기 개복치야. 이름은 만복이. 너 피리 있어? 있어. 좋아. 해봐. 어? 뭐야, 뭐야. 아, 나 또 나 공격하려고 하는 줄 알았어. 눈알이 거의 공격하는 분위기 아니었어? 만보만보 거리는데? 어? 아니지? <laughs> 왜 이렇게 사람을 불안하게 눈을 저렇게 부릅뜨고 그러냐?
내 곡을 연주하면 섬 여기저기 있는 워프 포인트로 워프를. 헉, 완전 개꿀 스킬이네 이거. 꼭 워프 포인트로 가야 워프 포인트로 이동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던전 안에서 한번 연주해봐. 오늘을 기념해서 만보 연못으로 워프할 수 있도록 해줄게. 개꿀이다. 너 진짜 좋은 애구나. 내가 근데 어떻게 연주하는지 알려줘야지. 그렇지 않아? 아, 이렇게? 아, 못 부는데? 잠깐만. 불러봐. 지금 <laughs> 물속에 있어서 못 부나 본데? 빨리 그러면 육지로 나가기 전에 <laughs> 여기도 그래도 구경해봐야지. 뭐 있나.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없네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야, 잠깐만. 돼지야. 돼지 여기서 공격 가능해? 그럼 조금 반칙인데? 이렇게 올라가서. 아, 너무 좋은데? 그럼 이제 동물의 마을로 가서 이제 여기서 뭔가 해야 될... 어머, 뭐야? 아니야? 뭐야 너? 아닌가? 따라오는데? 띠용. 이제 여기서 뭔가 또 열심히 찾아야 할 느낌인데. 곰탱? 아, 별일이 없는데? 여기서 무슨 짓을 해야 될까? 아, 얘한테 다시 말 걸어보자. 이게 끝이지? 그럴 줄 알았어. 저 유령은 뭐야? 여긴 아까 그 길이고. 근데 이게 점점 왜 길을 안 알려줘. 추억을 보면은. 호호. 8개 악기를 알 앞에서 연주한 순간 바람의 물고기는 꿈에서 깨어난다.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8개를 구하라 이 소리야. 어디로 이제 가라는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맘대로 가래. <laughs> 쟨 뭐야, 핑크 공주는?
근데 여기 마을에서 여기가 모래사막이었고 사실 뭔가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는데 무엇을 해야 되지? 안 한 게 있을까? 안 한 게 많겠지. <laughs> 이제 반했는데. 잠시만 공략을 좀 참고해보겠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이거 너무 너무 많은 노가다를 해야 되는 게임이라서 조금만 찾아볼게요. 보니까 오케이, 여기 이쪽에 요 집? 요 집? 요 집을 가야 된다는 말인가? 요 집을 가보자. 가보라고 하니까. 그리고 심지어 집에 데려다 달래. 아, 야, 너 때문에 나 맞았잖아. 오, 인어공주 있어. 만에서 수영하다가 아끼던 목걸이가 파도에 휩쓸려 사라지고 말았어. 찾아주면 내 XX를 줄게. XX 뭐지? 조개 아니고. 인어가 갖고 있을 만한 게 조개밖에 더 있나? 비늘? 비늘을 줄게? 그러면 죽지 않나? 잠깐만 보자. 보니까 헉, 심지어 그냥 여기로 헤엄쳐서 돌아가면 되겠다. 동굴로 가면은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아, 저기로 가라는 게 제 집에 가는 건가 보다. 저건 뭐야? 저 중앙에 있는 거 갈 수 있는 건가? 일단은 얘 집에 데려다주고 이제 여기를 건너뛸 수가 없나? 잠깐만. 찹! 찹! 오케이. 뭐야? 아, <laughs> 들어가라고? 들어왔어. 잘 거야, 뭐야. 제발 빨리 행동해줘. 그리워, 똑같아. 빨리 행동해. 나 시간이 없는 사람이니까. 왜 이렇게 울상이야. 이 집 자기 집이라며. 왜 이렇게 울상이지? 왜 울어? 왜 우노?
근데 좀, 헐, 무덤 돌아간대. 무덤에 데려다 달래. 무덤이 어딘데? <laughs> 저 자식이 잠깐 조금 슬펐는데 무덤을 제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디냐 하면 어디에 있냐. 이렇게 크게 보면 여기 있다, 여기다. <laughs> 무지, 묘지. 아, 묘지를 가려면 여기가 가까워 보이네요. 근데 여기는 연못 아니야? 일단 가보자. 아, 오케이, 여기군요. 그러면 여기 내려가면은 묘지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아니노. 여기 아니야? 여기 묘지인데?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닌가 본데? <laughs> 여기가 아니야? 야, 나 몰라 이제. 여기 묘지야. 무덤. 얘야, 얘야. 집이 여긴데? 쟤 왜 자기 집인지 모르고 안 들어가는 건가? 여기 집 맞는데? 아, 이런 데 가야 되나? 여기 이 왼쪽에 있는 데를 마녀집 있는데 무덤 여기라니까? 꽃에 둘러싸여 있다고? 그럼 여기 아닌데? 그럼 여기도 아닌데? 꽃에 둘러싸여, 아, 저기 있다. 여기? <laughs> 노래가 너무 힘차. 지금 우는 거 우는 거야. 아, 들어갔어.
요정의 병을 손에 넣었다. 안에 요정을 넣자. <laughs> 잔인한 자식. 어? 오랜만이구려. 드디어 일을 하는구만. 호호. 오랜만이구나. 마사의 만 깊은 곳을 통해 메기 입으로 들어가라. 아까 있던 그 물속에 있던 그거 같아요. 네가 가까이 갈수록 바람의 물고기의 각성도 다가온단다. 오케이, 알겠어요. 물고기를 찾아가 보죠.